변화하는 미래. 꿈과 희망이 가득한 청소년들을 위한 서울시립 노원 청소년 직업체험센터를 소개합니다.
삼 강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운대학교 소프트웨어 서포터즈 소원봉사단입니다. 저번 시간에 모디 스튜디오에 대해서 알아봤죠? 이번 시간에는 모디와 모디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해볼 거는 잠자는 표정봇 깨우기 이고요. 학습 목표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잠자는 표정봇 깨우기에 필요한 모듈과 재료를 찾을 수 있다. 잠자는 표정봇 깨우기에 필요한 기능을 코딩할 수 있다. 이 수업이 마치면 여러분은 이 학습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어, 아래 그림은 무엇인 것 같나요? 무전기와 표정이 나타난 로봇 같죠? 무전기와 저 로봇의 표정은 어떤 원리로 동작하는 걸까요? 무전기는 소리를 입력받으면 전기신호로 변환하고 네트워크로 그 전기신호를 전달하고 전달받은 전기적 신호를 다시 소리로 변환해줍니다. 표정 로봇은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특정 상황에 맞는 표정을 출력해줍니다. 자, 그럼 저희 함께 잠자는 표정봇을 만들어 볼까요? 잠자는 표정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모듈들이 필요할까요? 총 세 가지의 모듈이 필요한데요. 일단 마이크 모듈이 필요하고요. 이 마이크 모듈은 소리를 감지해서 표정봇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디스플레이 모듈이 필요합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표정봇의 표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은 배터리 모듈이 필요한데요. 이 배터리 모듈은 항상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다른 모듈들이 실행될 수 있게 저 에너지를 공급하는 모듈입니다. 자, 그러면은 잠자는 표정봇이 동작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알고리즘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어떻게 동작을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화살표를 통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 원래는 잠자는 표정봇 깨우기니까 디스플레이에 표정봇이 자고 있는 모습을 출력을 해야겠죠. 그 다음으로 자고 있는 표정봇을 깨우게 되면, 그러니까 마이크의 소리가 인식하게 되면 디스플레이 표정이 바뀌면서 웃는 표정을 출력하게끔. 표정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해도 돼요. 자다가 깨었으니까 나는 화난 표정을 지어야겠다 하면은 여러분이 화난 표정을 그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조금 더 직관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순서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는 방법을 알면은 여러분이 코드를 작성하기 더 쉬울 거예요. 일단 디스플레이에서 자는 표정을 출력하고 마이크에서 소리를 감지했을 때 디스플레이에서 웃는 표정을 출력하고 이 초 동안 지속합니다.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러면 모디 스튜디오에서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잠자는 표정봇 깨우기 프로젝트를 진행해 볼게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 어, 프로젝트 이름을 쓰고 만들기를 클릭하면 만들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집니다. 예시 코드를 참고해서 어, 여러분의 잠자는 표정봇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평소에는 디스플레이에 자는 표정을 출력하다가 마이크에서 소리가 감지되면 디스플레이에 웃는 표정을 이 초 동안 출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if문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 이 if 블록이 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f 블록이란 컴퓨터가 상황을 판단하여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에만 명령을 수행하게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블록을 말하는데요. If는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 해야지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짤 때 쓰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상생활에 한번 적용시켜보면 날씨가 맑으면 공원에 가야지. 그러면은 날씨가 맑으면이 조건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수행할 공원이 가야지는 수행될 행동에 명령, 명령에 수행하게 될, 아, 이거 조금만 잘라주세요. 날씨가 맑으면이 조건이 될 것이고 공원에 가는 것이 여러분이 조건이 충족될 때 하는 행동이 되겠지요. 이런 원리를 잘 이용하면 더 많은 코드를 작성하고 많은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If문에 조건을 입력하면 조건을 만족한 경우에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종속된 코드를 실행합니다. 조건은 참 혹은 거짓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순서도를 보면 날씨가 맑은가 라는 조건이 참이면 공원에 가고 아니면 종료하고 갈, 종료한다고 할 때 코드로 구현, 구현을 하게 되면 오른쪽과 같이 되겠죠. 공원에 가는 상태를 엘이디에 불이 들어온다고 가정하고 날씨의 좋음은 다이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처음에는 엘이디에 불이 꺼져 있다가 다이얼이 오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엘이디에 불을 켭니다. 간단하죠?
다음은 delay 블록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아까 표정봇을 깨우고 나서 어, 이천 밀리세컨드로 delay를 걸었었죠? 이 delay 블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 delay 블록을 사용하면 입력한 시간만큼의 코드를 실행을 멈추고 기다립니다. 입력하는 단위는 millisecond로 천을 입력하면 일 초가 됩니다. 한 박자의 길이를 삼백 밀리세컨드라고 하면 영 점 삼 초라고, 영 점 삼 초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천 밀리세컨드의 delay를 표정봇이 깨어, 깨어났을 때 걸어줬는데, 그럼 이 초 있다가 다시 표정봇이 잠들게 되는 겁니다. 잘 연결하셨나요? 그러면 마이크에 큰 소리를 내면 웃는 표정이 바뀌는지, 이 초가 지나면 다시 자는 표정으로 바뀌는지, 잘 작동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잘 안 된다면 여러분이, 어, 가상 모듈로 했던 것들을 실제 모듈로 잘 바꿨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앞에 예시 코드와 똑같이 잘 작성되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방금 만든 코드를 조금만 더 심화해서 적용해 볼게요. 첫 번째 미션은 if, else 문으로 형태를 바뀌어서, 바꾸어서 만들어 볼 거고요. 두 번째는 if, else if, else 형태로 만들어서 더 다양한 표정을 만들어 볼게요. 미션 일 번은 실행 결과가 똑같이 나올 것이고요. 미션 이 번은 조건의 범위를 설정할 때 and로 연결한다는 걸 숙지하시고 한번 여러분이 작성해 볼게요. 일단 코드가 잘 작성이 되셨다면, 어, if 블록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if문에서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와 아닌 경우 다른 명령을 수행하고 싶을 때 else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날씨가 맑으면 공원에 가야지. 하지만 그게 아니면 카페나 가야겠다. 여기서 if는 날씨가 맑으면에 해당되고 그게 아니면은 else에 해당됩니다. If와 else를 함께 사용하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와 아닌 경우 각각 다른 명령을 실행할 수 있는데요. 순서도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면 왼쪽처럼 날씨가 맑은가에서 참이면 공원에 간다. 아니면 카페에 간다가 되겠죠? 코드로 작성해보면 오른쪽처럼 나타납니다.
다이얼을 오십 이상으로 돌렸을 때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고 그렇지 않을 때 오십 이하일 때는 불이 들어오지 않게끔 각각 다른 명령을 실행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만약에 판단해야 하는 조건이 더 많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날씨가 안 좋은데 비까지 오면 집에 있어야겠다처럼 여러 가지 조건을 만들고 싶을 때는 else if를 사용합니다. If 만약 if가 만약에 뭐뭐라면 else if는 그게 아니고 또 만약에 뭐뭐라면 else는 그 둘 다 아니라면 이렇게 해서 날씨가 맑으면 공원에 가야지. 비가 오면 집에 있어야겠다. 그것도 아니면 카페나 가야지. 처럼 이런 경우에 if, else if, else를 모두 사용할 수 있겠죠? 방금 본 예시를 한번 순서대로 이렇게 표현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날씨가 맑은가? 근데 날씨가 맑지 않으면 거짓인데 그러면은 어, 이 부분 다시 할게요. 이쪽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판단해야 하는 조건이 여러 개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날씨가 맑으면 공원에 가고 비가 오면 집에 가고 둘 다 아니라면 카페를 가야겠다 라고 하고 이것처럼 여러 가지 조건을 만들고 싶을 때는 else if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if, 두 번째 조건, 두 번째부터의 조건은 else if로 작성합니다. 이때 else는 위에서 제시한 모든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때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생략도 가능합니다. 순서대로 한번 표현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시작하면 가장 첫 번째인 if문에 있는 조건을 확인해 봅니다. 날씨가 맑은가? 그러면 날씨가 맑으면 공원에 갈 것이고요. 아니면은 다음 조건문을 한번 확인해 봅니다. 날씨가 맑지 않은, 맑지 않은데 비가 오는가? 만약에 비가 온다면 집에 있게 되겠고요. 비가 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else문에 있는 카페에 간다로 코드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되, 되겠지요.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어, 실제 코드를 통해 if문, else if문, else문을 한번 알아볼게요.
다이얼, 일단 다이얼이 삼십보다 작을 때는 엘이디를 끕니다. 하지만 엘이디, 그 다이얼이 육십 이상일 때는 빨간 색깔 엘이디를 켜줍니다. 그 둘 다 아니라면 노란 색깔 엘이디를 켜주게끔 합니다. 이 외에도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하는 경우도 존재하는데요. 이럴 때는 and를, 아니면 동시에 하나만 만족해도 된다면 or를 사용합니다. 만약에 버튼을 누르면서 다이얼을 오십 이상 돌린다 라고 만들면 and를, 버튼을 누르거나 다이얼을 오십 이상 돌리면 불이 켜진다 라고 하고 싶을 때는 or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앞서 했던 미션들이 어떻게 해결되는지, 해결하면 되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제 모듈을 직접 연결해서 여러분이 작성한 코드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를 미션을 보시면 명령어가 두 개의 조건으로 나뉘니까 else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구성하면 되겠죠? 두 번째 미션은 표정을 세 가지 상태에 따라 다르게 표현해야 하니까 조건문이 세 가지로 if, else if, else를 만들어서 구성해주면 되고요. else if에는 또 다른 조건인 다이얼 오십 이하가 and로 추가, 추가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미션은 처음, 아, 세 번째 미션 없습니다. 잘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모듈을 이용하면 잠자는 표정봇을 만들 수 있었죠? 바로 마이크, 디스플레이, 배터리 모듈이 필요했죠? 두 번째로 무엇 무엇을 사용하면 동작 조건을 설정할 수 있었죠? 바로 if문을 사용하면 동작 조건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delay를 사용하면 코드를 잠깐 멈출 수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죠. 오늘 잠자는 표정봇을 함께 만들어 보면서 되게 다양한 것들을 많이 배웠는데요. 오늘 배웠던 것들 중에 조건문과 여러 가지 코드 블록에 대해서 기억을 꼭 하시고 다음 수업 때 볼게요. 감사합니다.